예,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전 이의섭 집사입니다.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부족할, 부족할 수밖에 없는 저희들을 안수 집사와 권사로 세워주심을 먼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임직식이 있기까지 기도하며 준비하여 주신 목사님과 또 전도사님, 장로님, 권사님과 안수 집사님, 모든 강동교회 성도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바쁜 가운데서도 저희들의 임직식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 오신 가족과 내빈 여러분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은 지난 유월 권사와 안수 집사로 피택된 후 목사님을 통하여 직분에 대한 성경적인 이해와 헌법적인 이해, 또 교회 내에서의 소통, 봉사와 헌신, 교회와 하나님 나라 등 하나님과 교회, 성도님들과의 관계에서 어떠한 모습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지 직분자의 자세들을 배웠습니다. 지금까지는 서리 집사로서 교회의 뒷자리에 머무르며 따라가는 부담 없는 신앙생활을 해왔다면 이제는 교회의 한가운데서 순종과 섬김에 대한 거룩한 부담을 느끼며 하나님과 교회 앞에 누가 되지 않도록 모든 일에 기도하며 말씀 위에 바로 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또한 강동교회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되는 사랑의 공동체, 은혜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또한 노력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또 교회와 저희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오늘 임직식을 위해 수고해 주신 모든 분들과 축하하기 위해 참석하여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감사 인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